이거 뭐 애니메이트에서 배경이랑 예쁜 패턴 좀 만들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 오늘 우하 영상을 보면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주고 색상, 패턴을 만들 수 있구나. 그래, 내가 알고 싶었던 게 이거야. 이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하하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기초 강의 중에서 그라데이션이라는 걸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맨날 이 화면에서 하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렇게 내가 뭐 타임라인을 빼서 없어지거나 뭐 이런 창들을 실수로 이렇게 꺼내서 닫았거나 이런 뭐 툴들을 뭐 이렇게 안 보이거나 뭔가 저랑 화면이 달라요. 시작하기 전에 저랑 이렇게 화면이 다른 분들은 여기 윈도우 작업 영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작업 영역에 보면 저는 항상 필수, 제 대부분의 강의 영상을 보면 저는 항상 필수로 돼 있거든요. 근데 필수로 했지만 지금 실수로 다 건드려서 창들이 안 보이잖아요. 그때 필수 재설정이라는 걸 누르면 초기화 돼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초기화돼서 맨 처음에 제가 컴퓨터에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딱 애니메이트를 설치한 그 원상태로 돌아오는 거예요. 항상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해서 익숙하신 분들은 자기 입맛대로 패널들을 이제 바꾸거나 위치를 이제 바꾸면 되지만, 그러기 싫다, 우하랑 똑같이 화면에서 이제 배워야겠다 하시는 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윈도우 작업 영역 필수 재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그라데이션 할 거예요. 그라데이션이 도대체 어디 있냐? 윈도우, 이거 보이시죠? 색상이라는, 윈도우 색상이라는 패널에 그라데이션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그런데 저는 지금 그라데이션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한글에 여기 보면 그라디언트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그라데이션이랑 그라디언트랑 약간 다른데 뭐 똑같은 거, 그냥 뭐 그라데이션이랑 그라디언트랑 똑같은 이제 그래픽 툴에 다 기능은 똑같은데 말만 약간 달라서 그냥 전 그라데이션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라데이션이요. 원래 뭐 포토샵에서도 뭐 그라데이션 기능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라데이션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혹시 이 차이점을, 이 언어의 차이점을 알고 싶으면 구글에서 그라디언트랑 그라데이션이랑 뭐 비교 이렇게 검색하면 나와요.
이렇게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그라데이션이 뭐냐 하면 이렇게 제가 원을 그려볼게요. 그냥 원형을 하나 그렸어요. 화면에. 제가 화면에 원을 하나 그렸습니다. 제가 원을 하나 그렸어요. 그리고 그라데이션, 아까 그 그라데이션 단색이 아니라 선형. 한쪽은 검은색으로 돼 있고 한쪽은 하얀색으로 돼 있죠. 이제 여기에서 페인트 통 도구로 이렇게 색깔을 입히면 보이시죠? 이렇게 점점 검은색이 점점 하얀색으로 변하는 색상, 이런 걸 그냥 그라데이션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패널을 잠깐 빼볼게요. 이 색상 패널은 윈도우 색상에 있습니다. 윈도우 색상이요. 그래서 그라데이션 종류는 선형, 방사형, 비트맵이 있는데 우선 선형으로 했을 때 보면 이렇게 색깔이 칠해지죠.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변형을 할 수도 있어요. 잘 보이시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두 색깔 말고 이 중간에 새로운 색깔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이 가운데 바에 보이시죠? 뭔가 갖다 대면 플러스 마크가 나와요. 그래서 클릭하는 순간 여기 뭔가 하나 더 생기거든요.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이렇게 입력하면 새로운 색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자, 이렇게 색을 넣었어요. 이 넣었던 진한 보라색을 빼고 싶어. 이럴 땐 이 박스를 클릭하고 밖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밖으로 빼주면 보이시죠? 이렇게 밑으로 플러스하고 다시 이렇게 밖으로 밑으로 빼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클릭하고 밑으로 빼준다는 느낌, 밑으로 드래그해서 빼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내가 추가했던 색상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게 선형 그라데이션이고요. 이제 방사형이라는 걸 한번 볼게요. 방사형. 방사형 그라데이션은 말 그대로 이렇게 원형 그라데이션을 말하는 거예요. 원형 보이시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색을 추가하거나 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원형 방사형을 이렇게 색깔을 입혔는데 제가 이렇게 색깔을 다 입혔어. 근데 얘를 수정을 하고 싶어. 그럴 때 이쪽 자유 변형 도구 이 라인을 꾹 클릭하면 그라데이션, 그래디언트 변형 도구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한 뒤 보이시죠? 이렇게 클릭하면 이동, 그라데이션을 이동, 자, 회전, 그리고 크기 축소 보이시죠? 자, 이동, 크기 축소, 크기 축소, 자, 회전. 이렇게 그라데이션 변형 도구로 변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하나 더 보면 옵션을 우리가 비트맵 채우기라는 게 있어요. 이제 무슨 말이면 비트맵이 사진을 말하는 거예요. 사진 파일, 그러니까 JPG 파일이나 PNG 뭐 이런 파일을 말하는 건데 그 사진으로 이 안에 색상을 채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제가 예로 한번 제가 여기다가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이걸 잠그고 끌게요. 여기다가 이제 사각형을 하나 한번 그려볼게요. 사각형을 하나 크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을 한번 갖고 와볼게요. 이제 비트맵 채우기를 할 거니까 사진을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 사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사진 제가 이제 식당 가서 밥 먹을 때 <laughs> 찍은 사진인데 이 사진을 이렇게 불러드렸죠? 이 사진 가지고 이 안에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페인트통 도구를 클릭하고 비트맵 채우기 하면 내가 채우고 싶은 비트맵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만든 박스 안에 그 사진 비트맵 이미지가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아까 전에 변형 도구로 이렇게 비틀기 보이시죠? 축소, 회전 다 가능해요. 그런데 이제 비트맵 채우기의 특징이 뭐면 보이시죠? 이렇게 크기를 줄였을 때 아까 제가 채운 공간의 모든 제가 갖고 온 이 해당 이미지들이 촘촘하게 계속 연속적으로 이렇게 채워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트맵 채우기에 한번 이런 효과를 원하시는 분은 보이시죠? 이렇게 반복적인 사진 효과를 원하시는 분은 이렇게 써도 되겠지만, 근데 대부분 이렇게 쓰는 것보다 뭔가 비트맵을 패턴을 만들어서 쓰면 좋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면 제가 한번 예시로 다시 패턴이라는 걸 한번 갖고 와볼게요. 패턴. 자, 패턴 1, 2 제가 만든 게 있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가운데에 다른 패턴을 한번, 이 사진이 아니라 패턴을 한번 적용해서 색깔을 칠해 볼게요. 보이시죠? 그러면 내가 실제 갖고 온 사진 이미지는 이렇게 조그만 이거 하나지만 이 패턴 이미지를 만든 이미지를 이제 색상 입히기, 비트맵 채우기로 이렇게 색상을 입힌 순간 뭔가 벽지 효과처럼 패턴 효과처럼 이렇게 촘촘하게 패턴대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다른 거 한번 또 넣어볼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렇게 패턴을 넣었을 때도 아까 전에 그라데이션, 자, 그라데이션 변형 도구로 보이시죠? 이렇게 비틀기, 회전, 회전, 확대, 축소가 다 가능히 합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를 이용해서 예쁜 패턴 무늬나 뭐 뒤에 배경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간단하게 선형 그라데이션, 방사형, 비트맵 채우기로 그라데이션 하는 법, 수정하는 법을 잠깐 해봤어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한번 프레임, 키프레임, 이 타임라인 컨트롤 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거를 한 뒤, 왜 그러면 이제 컨트롤을 잘 해야지 만들 때 시간이 많이 줄어들거든요. 영상 만들 때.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하고 다음부터는 진짜 제가 한번 실제 이모티콘을 만드는 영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